경기 지역의 하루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병상 가동률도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 환자를 추가 수용할 병상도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우려했던 의료 부족 현상이 현실화될 것이라는 걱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경기 지역의 하루 코로나 확진자가 구일 영 시 기준 이백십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일월 말 최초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환자를 수용할 병원의 일반 병상은 팔십구 퍼센트, 중증 환자 병상은 이미 구십이 퍼센트가 찼습니다. 사실상 추가 환자 수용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경기도 자체적으로 준비하는 그 중증 환자 수가 일단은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가 남았다고 이제 돼 있는데 거기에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인지는 한번 봐야 되는데,
정세균 총리가 참여한 경기도 코로나십구 대책회의에서도 병상 확보 문제가 논의됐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광범위하고 선제적인 검사를 실시하고 중앙정부가 직접 대형 병원을 감염병 전담 병원으로 지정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하루 확진자가 이백 명을 넘으면서 병상이 없어 하루 이상 가정 내에 대기해야 하는 환자가 급속도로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확진자가 지금 거의 이백 명을 넘고 있는 상황인데, 어, 하루 대기자는 일단 그, 어, 어제 나온 그 확진자에 대해서는 전 하루 정도 대기는 하고 있고요. 보통 일일, 일일 그 배정을 못 받는 대기자가 한 이백오십 명 정도. 어.
경기도는 종합병원을 중심으로 협조를 요청하고 있다며 십이월 중에는 적어도 백팔십 개 정도의 코로나 병상을 추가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족해지고 있는 생활치료시설과 관련해선 일단 이천에 있는 한 대기업 건물을 생활치료센터로 전환하고 삼백삼십 명을 추가 수용할 방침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일국입니다.